네, 안녕하세요. 무슨 마셨습니다. 요즘 104002, 와, 레이스 진짜로 대단하게 재밌게 여러분들 구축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조금씩 다른 게 있으니까요. 기본 처음. 자, 아예 처음 샀다. 그럼 사면은 바로 이렇게 됩니다. 내리면 올라가고 올리면 안짝 살짝 안 내려오는 것 같은 좀 아쉽죠. 그렇지만은 자, 가격대가 10만원대 중반으로 해가지고 아주 잘 나왔죠. 1초 눌러야 돼. 1초 나오죠. 그러면 좌우. 아, 이거 어떻게 당겨볼까요? 잠깐만, 당겨는 봐야 되겠죠? 자, 당겨는 봐야 되니까요. 올리시고. 자, 보세요. 당겨볼게요. 아, 나쁘지 않아요. 이제 여러분들 10만대 중반으로 해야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께서 주행하다 보면 이제 견적이 나시죠. 갔다가 박으면 이렇게 사람도 견적 나는데 RC카도 견적 나시죠. 자, 메탈로 업그레이드. 이거 저녁에 작업할 건데요. 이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얘는 똑같아요. 얘는 기본이나 제품은 똑같습니다. 똑같죠? 자, 그런데 바로 여기서 어마무시한 차가 나왔으니 그 차가 바로 튜닝 차입니다. 똑같은데요. 바디가 그다음에 조종기도 그렇고 지금 뭐가 좀 다르죠? 그쵸? 보시면 남다릅니다. 남다르고요. 자, 좌우 서보 빨라요. 서보 엄청 빠르고요. 쇼크도 자, 내리면 올라가고 올리면 싹 내려가고. 이게 뭐냐면요. 쇼크이 009, 그러니까 10409인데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쇼크이 쫙 차가 쇼가 쫙 착 착 착 착 착 착 붙어요. 착 착 붙어 착. 얘네 보세요. 띠용. 그러니까 얘네가 너무 강하단 말이죠. 이 스프링 너무 강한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했어요. 그래갖고 제가 너무 궁합이 잘 맞고 어저께 보니까 레이스 사양 차가 착착 붙더라고요. 그래서 레이스 사양 차인데, 자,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일반 차량의 소리는 잠깐 다시 한번 더. 일반 차량의 공공 소리는 자 100% 아무리 당겨봤자, 예, 당겨봤자 이건데요. 자, 튜닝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튜닝하면은 이야, 오, 날라다닙니다. 자, 배터리 2셀이 아니라 3셀까지 해버렸더니 날라다니는데 배터리가 어떻게 되냐. 자, 2700, 2700, 자, 2700mm인데요. RC라이프에서 2700, 2700 검색하시고요. 근데 벨크로도 보시면 벨크로 두툼하잖아요. XRX 벨크로. 자, 25짜리로 했습니다. 25짜리로 벨크로를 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멋지게 차량을 튜닝하니까 정말 좋네요. 자, 슈페스 변속기랑 슈페스 모터랑 해서 3650으로 해가지고 3900 케이블 했어요. 그러니까 스피드가 좋죠. 원래 3000 케이블에 3200K, 3300 이렇게 되는데 3900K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배터리가 3900K 있고 4000 넘는 게 4000 넘으면 저번에 보니까 90km, 100km까지 가더라고요. 어마무시한 그런 스펙을 가졌는데 여러분들 104, 104, 001 정말로 좋은 차니까 여러분들 104 001 꼭 하시면서 즐거운 아이생활하기 바랍니다. 자, 여러 가지 차가 있는데 나중에 시합도 되니까요. 자, 노멀 2셀 블루는 노멀 차량과 자, 브러시리스의 3셀 버전, 3셀 버전으로도 해주고 나중에 한번 대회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재밌는 차량 104001 104001 더블 투어즈 총판 RC라이프와 함께 즐거운 알생활 하시고요. 104001. 자, 출고했습니다. 출고. 자, 이거 출고됩니다. 새거. 자, 출고됩니다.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10만원대 중반에 최고입니다. 104001 바로 지금 검색하세요. 오케이.